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어, 전동 어, 리프트 지게발 달린 거 어, 요건데, 이거 광양에 우리 회원님이 일단 뭐 김치, 그 동생분 김치, 여자 여자 동생분인데 김치 요렇게 한다고 이렇게 가져가셨어요. 가져가셔가지고 지금 진행 중입니다. 이제 배송 중으로 이제 들어가고 있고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게 되면 리프트가 되는 소형 어, 전동 차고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얘가 뭐 저는 이게 폭이 저번에 이제 칠십, 이게 어디서 가냐면 택배 하시는 사장님도 좀 가져가셨고, 그죠? 택배 하시는 사장님이, 주민씨 왜 안 되지? 어, 택배 하시는 사장님 좀 가져가셨고, 그쵸? 택배 하시는 사장님 좀 가져가셨고, 그 다음에 저번에 뭐 어디 하여튼 딴 분이 가져가셨어. 그 저 뭐 뭐 이렇게 창고에서 이거 뭐 떠야 되는데, 간소하게 떠야 되는데 그런 데 가져가셨어요. 그래서 아주 큰 중량물 말고 가벼운 팔레트에 조금 이제 올릴 수 있는 어, 그런 쪽에 이제 쓰시면 되고, 반사대가 있고 이제 lifting arm이 있고, 이게 실제 사진이 없잖아요. 근데 얘가 지금 오면 어떤 느낌이냐면 어, 실제 사진을 받아, 받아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해도가 좀 빠를 것 같아서 지금 어, 실제 사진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주민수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사람이 탈 수가 있고, 그죠? 사람이 탈 수도 있고 전동 어 따로 쓸 수도 있고, 이게 좀 무거워. 이게 X가대가. 그리고 이게 들어있으면 여기 있는 어, 요 펌프 실린더 요런 게 좀 무거워요. 그리고 이게 뭐 오작동 할 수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그래가지고 요런 lifting arm이 있어서 들고 가서 팔레트 같은 거, 여기 김치를 담그신대, 김치를. 그래서 김치하고 장독대 이런 걸 옮겨야 되는데, 이제 팔레트에다가 이제 항아리가 있고, 항아리가 있고, 이렇게 항아리가 있고, 팔레트 위에 항아리가 이렇게 있죠. 이 김치를 여기 항아리에 집어넣고 싹 푸는데 이걸 들어서 이렇게 옮겨야 되고 이런 데가 있대. 식당을 되게 크게 하신대. 식당을 되게 크게 하신다. 그래가지고 이게 필요해서 이제 동생분한테 선물로 이제 주겠다. 아, 그런데 이 사장님이 조금 이렇게 여기가 일단 보통 칠십 센티미터거든요. 칠십 센티미터. 근데 이거를 이제 좀 안정감을 높게 한 팔십 센티미터로 늘려달라, 커스텀으로 이렇게 맞춰달라 그래서 이 폭을 조금 넓혀 드렸어요. 넓혀서 팔십 센티미터로 따로 맞췄어요. 그래서 이제 공장에서 이제 팔십 센티미터로 오고, 그래서 십이 암페어, 승강 높이는 이 미터고, 그죠? 플랫, 플레이트는 육십 센티미터인데 팔십 센티미터로 늘려달라 그랬어요. 세로가 칠십이잖아요. 이게 이걸 팔십 센티미터로 조금 넓혀달라 그랬어요. 팔십 센티미터 조금 높으면 돈 조금 더 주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더 넓혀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조금 넓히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리모컨으로 되고 버튼도 되고, 그죠? 그 다음에 가로 세로 높이는 어, 이렇게 돼 있고, 가로 세로 높이. 자, 봅시다. 아, 뭐 물류 창고에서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창고 물류, 가, 과수원 하우스 뭐 이런 뭐 창고 뭐 야외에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건데, 일단은 허리가 아프기 때문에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요런 팔레트들 있죠. 너무 무거운 거 말고 지게차가 아닙니다. 예, 적당한 무게의 팔레트 해갖고 얘를 포크를 팔레트를 넣어 가지고 하는데, 이 팔레트 요게 이제 조정이 됩니다. 수동으로. 그렇게 돼서 획기적이죠. 미니 지게차 플러스 지게차 미 소형 지게차에다가 전동 카트까지 같이 묶어, 묶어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요거를 이제 발로 밀게 되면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또 너무 강한 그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어 완전 초열 처리가 돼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게, 가벼운 뭐 어떤 어느 정도의 적당한, 우리가 상식적으로 좀 적당한 들어보고 어 얘가 이렇게 뺑댕뺑댕 안 휘어지는 적당한 상에 항아리에 김치 꽉 담긴 거 있죠. 그런 거나 물통 꽉 담긴 그 정도는 괜찮은데 뭐 수십 톤 되는 거 이거 올려가지고 이걸로 뜬다 이런 거는 절대 안 되고요. 하여튼 요거는 일단 그런 용도로, 어차피 그거를 이제 사람들이 손으로 항아리를 들어서 네 명이서 올리려고 하면 뒤진다 아닙니까? 그래서 요걸로 하게 되면 되게 편하지 않습니까? 그죠? 여기 지금 조정이 여기 이제 유압 펌프 그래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좌우로 움직일 수 있게 되는데, 요게 원래 칠십이었어. 칠십. 근데 요거를 조금 넓혀달라 해서 팔십으로 여기까지 이제 넓힌 거예요. 여기서까지. 좀 더 넓힐 수도 있어요. 제작 커스텀은 가능합니다. 근데 가격이 한 십, 이십만 원 정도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스프링도 조금 있죠. 여기 보면 스프링 없는 게 아니에요. 스프링도 좀 있어요. 나름 괜찮은 겁니다. 그래서 어, 뒤에서 보면 어, 뒤에서 보면 사람이 이렇게 올라탈 수 있고, 그죠? 이게 테스트해서 지금 보낸 겁니다. 공장에서. 그래서 손 잡고 여기 올라타서 하게 돼. 뒤로 갈 때, 어, 후진할 때 잘못하면 어디 뒤 벽에 팍 부딪히면 창자 터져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뒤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안전바를 설치하십시오. 이렇게 안전바를 설치해갖고 이제 내가 이제 뒤로 박아도 안 나가리 되게 안 찡겨 죽게 이렇게 딱 해야 되고, 적당히 쓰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 천천히 몰고 이래. 근데 후진할 때 뒤를 잘 못 보니까 어, 정신 차리고 봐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다리발 이렇게 해서 허접하지만 있을 건 다 있다. 이렇게 해서 리프트고, 그 택배 회사에서 상, 상하차 한다고 또 들고 하셨어. 어, 수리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수리는 동네 그 엔지 뭐 이런 거 전기 만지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동네마다 이런 거 수리하는 데가 다 있어요. 그런 데다 맡겨 가지고 수리 몇 개 치면 돼. 그리고 내가 이게 또 어드바이스를 좀 해드릴 거니까. 요게 이제 전진 후 이게 유압 올렸다 내렸다 하는 그 스위치, 리프팅 펌프 스위치, 그 다음에 전후에 전진 후진 스위치, 속도 조절 레버, 오토바이식으로 키박스 날려, 요런 건 부품 흔하죠. 전진 후진 스위치 일 단, 이 단, 삼 단 요거 흔하죠. 요거 제가 알고, 이 리프팅에 들어가는 어, 아래께 전동 리프트 그 스위치 제가 안내해 드렸잖아요. 전동 리프트 스위치 요거 안내해 드렸고, 어, 요거 좀 받아올까? 전동 리프트 스위치 뭐 잘은 없겠지만 필요하신 분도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게 리프팅이 되면 이제 떠가지고 이동이 가능하다. 사람을 이렇게 올라탈 수도 있고 얘가 또 접을 수도 있고. 약간 디테일한 면에서 약간 신경을 썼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배, 이게 가격이 있는 게 아니야. 가격은 졸라 싸요. 뭐 백칠십삼만 원. 근데 똥값이야. 똥값인데 백칠십만 원 이거 가지고 올 수 있겠어요? 전, 전동 립 지게차를 갖고 올 수 있겠냐고. 근데 이게 배송비가 좀 나와. 왜냐하면 이게 무겁잖아요. 이게 이게 몇백, 몇백 킬로 돼요. 그래서 무겁잖아요. 그래서 배송비가 좀 나온다. 아, 그렇게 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오고 있는데 물, 물건이 어디로 가, 광양으로 가고 있어요. 광양. 어, 광양으로 가고 있고, 어, 옥룡, 옥룡계곡. 하, 옛날 광양에 옥룡계곡 많이 놀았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비닐으로 포장돼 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요렇게 해서 팔레트, 철판 팔레트 위에 이렇게 옵니다. 포트에 실려 옵니다. 그리고 배터리가 얘가 이 집은 배터리가 이렇게 조금 분리돼서 옵니다. 그래서 요거 배터리 연결은 제가 사진을 보내드릴 겁니다. 어떻게 연결하냐. 어, 요거 우리 카페에 오시게 되면, 당진아재 카페에 오시게 되면 요거 배터리 요거 연결하는 그 그게 있어요. 어, 한번 보여드리면, 아니 그건 나중에 제가 사진을 보내드릴게요. 아, 배터리 네 개인데 직렬 병렬 이렇게 방전될까봐 뜯어오는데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는 그 사진이 있어요. 그대로 색깔별로 연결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오고, 얘는 이제 내리는 거는 이제 본인들이 내리셔야 됩니다. 또 이거 내려가는데도 한 차, 한 차 들겠다. 이 운송비가 좀 들어요. 운송비가 얼마 나왔는지 한번 봐드릴까요? 운송비가 음, 운송비가 조금 나옵니다. 이거. 이렇게 팔레트 위에 올라오고 랩핑 포장해서 이렇게 오는데, 음, 운송비가 조금 나왔어. 왜냐하면 저거는 뭐 운송비 정도야 아마 그냥 우습게. 그래갖고 무게가 아, 삼백 킬로그램 육박합니다. 이게 삼백 킬로그램 육박하고 관세도 나중에 조금 내야 되고, 그죠? 보시게 되면 캡처해서 아, 보면 삼백칠 킬로그램에 어, 배송비가 사십오만 원 정도 나왔어요. 여기다 이제 관세가 이제 조금 나오겠죠. 한 십 퍼센트 정도, 십오 퍼센트, 십팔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이거는 뭐 관세청에서 내라고 하는 거니까. 그리고 인천세관에 와서 이제 또 광양으로 또 내려가야 되니까, 그죠? 이렇게 배송비는 내시면 됩니다. 배송비는 크기에 따라 다 다르니까 이거 뭐 육십 센티미터, 지금 기존에 칠십 센티미터인데 이게 팔십 센티미터로 늘렸기 때문에 전체적인 중량이 이제 조금 더 올라갔겠죠. 뭐 일 미터로 하게 되면 옆으로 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전체적으로 쇠판때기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무게 이쪽의 질량의 무게가 또 전체적인 이 대우도 크기도 이렇게 다 바뀌는 거죠. 그죠? 일단은 칠십 센티미터로 하시면 제일 좋고, 어, 추가 요금도 없고, 근데 팔십 센티미터로 하게 되고 구십 센티미터로 해도 조금 조금씩 바꾸시면 됩니다. 바꾸셔도 되고요. 어차피 여기 안에서 제작을 합니다. 제작을 하고 여기 지금 출고돼서 나오는 거 보이죠? 이렇게 제작해서 맞춰서 나오는 거니까 어, 그렇게 어, 보시면 됩니다. 전동 이렇게 리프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어, 리프트에 지게차발 달린 게 이런 게 빠꾸만 게 이런 게 필요하신 분들은 뭐 택배 또 하셔도 되고, 뭐 창고 짐 정리, 내가 뭐 넓은데 항아리가 한 백, 수백 개 있어. 지게차 부르기는 또 그래. 아 근데 또 오기도 맨날 힘들어. 그래서 요런 그냥 간이 그냥 리프트 같은 거 해가지고 살짝 떠서 강하게 떠서 이동해서 다른 위치에다가 살짝 놓고 싶어. 요럴 때, 어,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리고 올릴 때 조심하시고, 가벼운 소형 리프트 이래가 동네 농기계 수리점 가가지고 수리하시고 그러시면 됩니다. 그죠? 어, 그렇습니다. 아, 당진아재였습니다.